안녕하세요, 먹방외길입니다. 요즘 가장 핫한 신상 업장 중 하나인 크랩 오십이를 방문했습니다. 트레이드 타워에 위치해 있는데요. 오십이 층에 위치해 있네요. 입구 찾기가 조금 힘들 수 있는데 삼성역 육 번 출구 쪽으로 나와서 트레이드 타워 쪽으로 가면 전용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저녁 시간에 식사를 하면서 창문을 바라보니 교통체증으로 도시가 이쁘게 수놓아진 것 같아서 경치는 좋았습니다. 여섯 시 정각에 동시에 입장했고 직원들은 아주 친절했습니다. 오, 더 올라가.
너무 높은데?
아, 창가 잘 봤으면 좋겠다. 헉, 제일 끝인가 봐. 어, 쟤도 바로 옆이야. 여느 뷔페와 다르게 요리를 테이블로 가져다 주는 시스템이 신선했습니다. 내부는 조금 소란스러웠지만 대화를 못할 정도는 아니네요. 와인잔은 리델잔으로 세팅되었습니다. 음식 코너는 꽤 단순한 편인데요. 핑거푸드, 그릴 코너, 사시미 코너, 중식 코너, 게요리 코너, 디저트가 전부입니다. 일 인 이십만 원 넘는 호텔 뷔페 중에서 아마도 가장 음식 수가 적은 뷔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먼저 모에샹동 이백 밀리리터짜리 자판기가 인상적입니다. 그 옆으로 대게와 조개가 있는 수조가 있지만 실제로 주문할 수 없는 전시용이라고 합니다. 전시용 대게는 엄청나게 크네요. 참고로 여기서 이런 대게는 먹을 수 없습니다. 그 옆으로 다양한 핑거푸드류가 있고 캐비어나 벚굴도 있네요. 이어서 그릴 공간도 있는데요. 소고기나 해산물을 구워서 자리로 가져다 주는 시스템입니다. 기다릴 필요 없어서 아주 좋네요.
저희 고기 모듬으로 진행되고 있는 미트 플래터랑 해산물 모듬으로 진행되고 있는 seafood platter 있으세요? 각각 하나씩 주문 가능하시고 어떻게 주문 도와드릴까요?
Seafood요.
Seafood 하나 하시고 테이블 번호 몇 번이실까요?
사시미와 게요리는 반대편에 있는데요. 사시미는 참돔, 전복, 참치, 우니, 이꾸라, 안키모, 단새우, 랍스타회, 아나고가 있네요. 개인적으로 가장 맛있었던 코너가 사시미 코너였는데요. 랍스터회, 우니, 참치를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특히 참치는 일반 뷔페와 달리 참다랑어 대뱃살, 중뱃살, 적신으로 구성되어 있었고 해동이 잘 되어서 기름진 맛도 좋았습니다. 우니는 샤리 위에 올려서 주시는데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꾸라도 짠맛은 조금 심했지만 뭐 이 정도면 비린맛 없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마지막은 게요리와 중화요리 코너입니다. 게요리는 네 가지로 준비되어 있었고 각 요리마다 정해진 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chili crab을 주문하면 랍스터로 요리가 나오는 식입니다. 게요리 역시 주문하면 자리로 가져다주는 시스템이라 아주 좋았습니다. 한 바퀴 돌면서 이 요리 저 요리 주문하고 자리로 왔습니다. 자리에 앉으면 기본으로 대게와 랍스타를 가져다 주십니다. 즉석에서 찐다고 해서 기대를 했었는데요. 사실 많이 아쉬웠습니다. 우선 대게나 랍스타나 크기가 엄청나게 작습니다. 차가울 정도는 아니었지만 온도감이 낮았고 특유의 촉촉한 단맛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퍽퍽하고 수분감이 없는 마른 느낌이네요.
랍스타 역시 너무 질긴 식감입니다. 사실 대게를 정말 좋아해서 대게만 몇 개 먹어야지 생각하면서 왔는데 기본으로 나오는 것도 제대로 다 못 먹었습니다. 사시미 코너에서 가져온 전복, 랍스타 회, 참치, 우니, 이꾸라를 먹었습니다. 참치 블록도 있었지만 미리 썰어둔 큐브 모양의 참치를 먼저 주시네요. 해산물은 신선했고 맛도 아주 좋았습니다. 다만 일 인 이십오만 원을 내고 들어와서 게 대신에 참치와 우니만 집중적으로 먹어야 했던 점은 아쉽네요. 참치 위에 우니 올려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먹고 있으니 주문했던 게요리들이 하나씩 옵니다. 게요리는 ginger crab과 chili crab을 주문했고 그릴 코너에서도 역시 해산물 플래터를 요청드렸습니다. Ginger crab이 먼저 나왔는데요. Dungeness crab이라는 한국에는 다소 생소한 게요리네요. Ginger crab의 양념 자체는 무척이나 맛있었지만 Dungeness crab 자체에 살이 전혀 없이 껍데기만 있어서 뭘 먹어야 할지 잘 모르겠네요. 다리에 들어있는 살만 조금 파먹고 바로 버렸습니다.
어? 다리.
그에 반해 chili crab은 상당히 맛있었습니다. 랍스타 살도 잘 발라져 있었고 매콤 달콤한 칠리 소스도 맛있네요. 해물 모듬 구이도 꽤 맛있습니다. 관자, 새우는 특유의 감칠맛이 잘 살아 있었고 촉촉합니다. 다만 랍스터는 역시나 좀 뻑뻑하네요. 참치와 우니가 맛있어서 집중적으로 먹으려고 좀 더 가지러 갔습니다. 가는 길에 수입 소고기 그릴도 같이 요청드렸습니다.
저 비프 플래터 하나 해주세요. 비프 플래터. 오, 이거 봐, 이거 봐.
참치는 대뱃살을 잘라달라고 요청드려서 푸짐하게 가져왔고 우니와 이꾸라도 많이 가져왔습니다. 역시 참치 위에 우니 올려서 먹는 조합으로 한참 먹다가 소고기가 나왔는데요. 와, 이건 정말 맛이 없네요. 질기고 냄새나서 못 먹겠습니다. 백 달러짜리 바이킹스 워프에서 제일 맛있게 먹었던 엘에이 갈비가 그립네요.
아우, 질겨. 어우, 고기 왜 이렇게 질겨? 아우, 질겨, 질겨.
참치와 우니 한 접시 더 먹고 슬슬 배가 불러서 쿠시아게로 마무리했습니다. 쿠시아게는 그냥 평범했습니다. 그 외 다른 요리들은 크게 관심이 없어서 전혀 안 먹었습니다. 디저트는 밀푀유, 젤라또, 과일이 있었는데요. 쌀 젤라또가 제일 맛있습니다. 밀푀유는 베이스가 너무 두껍고 말랑말랑해서 특유의 바삭함이 전혀 없네요. 다만 말차 크림은 맛이 좋았습니다. 이런저런 장단점이 혼재되어 있는 느낌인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쯤 방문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한 번이면 될 것 같네요. 조만간 노량진에 대게 사러 가야겠습니다. 갑자기 푸짐하게 대게다리 뜯고 싶어지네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